아, 지난번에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우리 화평을 누린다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화평을 누린다는 거, 먼저 샬롬이라고 하는 것은 부족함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었죠. 그리고 온전히 우리가 회복된 모습, 원래 죄를 짓기 전의 모습으로 그러니까 돌아가서 완전해진 이 뜻이 화평이라는 뜻이 들어가 있다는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 죄의 용서를 받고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있는 거죠. 그것이 또 화평의 뜻에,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라는 뜻에 들어가 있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로마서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예, 즐거워하는 예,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절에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한다. 그래서 여기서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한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인가? 아, 이것은 음, 의인화와 성화 그리고 영화의 과정을 얘기할 때 마지막의 단계, 우리가 예수님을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을 믿고 의로워짐, 의롭다라고 여김을 받고 그 예수님을 날마다 닮아가는 성화의 과정을 거쳐서 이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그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영광스러운 존재로 닮아가서 변화가 되어지는 그런 영광의 단계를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는 그 영광을 바라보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여기 하나님에게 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한다라는 것은 어, 어떤 뜻인지 좀 잘 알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영광 두 번 얘기를 했는데요. 어, 이십 절에, 사 장 이십 절에도 어, 미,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라고 할 때와 또 여기 지금 오 장 이 절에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우리가 즐거워한다는 것이 이 문맥상에서 우리가 모든 일에서 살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겠죠. 근데 오늘 이 문맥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영광은 어, 내 하는 일을 통해서보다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제 영상을 받고 음, 예수님의 거룩하신 모습으로 날마다 날마다 변화되어져 나가다가 하나님 앞에서 영화로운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일을 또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줄로 예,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영화롭게 된다, 영광을 바라본다, 보고 즐거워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에 대해서 지난번에 우리가 말씀을 나눴습니다. 자, 이제 바울은 오늘 삼 절에 다만 이뿐 아니라 오 장 삼 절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그랬습니다. 이제 바울은 어, 앞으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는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 그러한 영화롭게 되는 소망뿐만 아니라 환난 중에 즐거워하게 된다 그랬습니다. 환난을 즐거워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약간 정신 이상자가 아닌 이상에 환난 좋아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여러분 중에서 환난은 난 참 환난이 즐거우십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누가 있겠어요? 오늘 사도 바울은 어떤 의미에서 환난 중에 환난 가운데 즐거워한다라고, 고난 가운데 즐거워한다는 말을 했을까요? 이것은 환난은 음, 환난만이 가져올 수 있는 뭐가 있다? 유익이 있다. 유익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환난 중에 즐거워한다라고 하는 것이지, 환난 속에서 환난 자체가 좋아서 즐거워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환난이 가져다주는 유익이기 때문에 그 환난 가운데서도 우리가 즐거워할 수 있는 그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환난은 이 말씀을 꼭, 이 말씀은 너무나 잘 알려진 말씀이니까 이 말씀 여러분 다 암송을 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환난은 뭐를 가져오고 인내를 가져오고, 인내는 연단을 가져오고 연단은 소망을 가져온다 했습니다. 여기서 인내는, 고통은, 환난은 뭘 가져온다고? 첫째, 인내를 가져온다 할 때 인내는 헬라어로 휘포모네라고 하는, 휘포모네, 휘포는 언더라는 뜻이고요. 모네라고 하는 것은 remain, 거기서 버틴다, 예, 머물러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표현이, 예, 장미란 역도 선수가 쫙 들었습니다. 백 킬로그램를 들었는지 이백 킬로그램를 번쩍 들었어요. 번쩍 들어서 예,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되죠? 버텨야죠. 어, 뭐 십 초인지 이십 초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버텨야 됩니다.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 순간에. 예, 그 뜻입니다. 휘포모네, 밑에서 무게가 내려오는데 그것을 버텨서 서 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견뎌낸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휘포모네 뜻인데요. 인내는 그것 다 써서 나오는데, 그래서 예, 우리가 어, 승리하기 위해서는 음, 고난을 어떻게 된다고? 버텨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인내는 단순한 영어로 하면은 아, patience, patience라는 뜻보다는 인내는 그냥 버티는 거야, 내가 수동적으로. 그러나 여기서 음, 인내는 극복해 나간다는 뜻이, 극복, 아, 어려움을. 그래서 perseverance, 예, 고통을 버티고 이겨낸다는 뜻, 버티고 이겨낸다. 예, perseverance, 예, patience라는 뜻보다는 perseverance라는 뜻입니다. perseverance, P E R S E V E R E N C E, 예, perseverance. 예. 하여튼 음, 여기 인내는 그러니까 일반적인 patience보다 조금 더 버텨서 이겨낸다는 그 뜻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인내를 거쳐서 뭐가 온다 그랬죠? 연단이 온다 그랬습니다. 연단. 연단은 아, 여러분 연단을 한번 어, 여러분 한번 질문해 볼게요. 연단은 영어로 뭐라고 돼 있습니까? 연단, 알고 계십니까? 연단이라고 할 때 연단은 예, 여러분 연단. 여러분이 뭐 여, 여, 영어 영어가 안 생각 안 나시면 뭐 한글로도 한번 설명해 보세요. 연단은 여러분 생각하실 때 연단, 여기서 연단은 무슨 뜻이다? 예. 김유진 집사님 H A T H A T D 그 뭐죠? 하드요? 연단이 딱딱하다, 하드, 딱딱하다, 단단해지다. Discipline, 아, 연단. 아, 김자미 망치로 친다. <laughs> 하여튼 어, 오늘 저는 굉장히 즐겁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다 표현해 주셨기 때문에. 예, 여러분 정말 예, 멋있습니다. 예, 뭐 어, 여러분이 뭐 계급장도 없으시니까 예, 뭐 다 띄고 짱, 짱, 짱입니다. 여러분 대단한 짱이십니다. 예, 할렐루야. 예, 훈련, discipline 훈련이죠. 예, 근데 예, 연단은 음, 영어 성경을 보면은 캐릭터로 되어 있습니다. 캐릭터. 캐릭터는 뭐죠? 성품이라고 해요. 성품, 성품. 그 다음에 쉬운 영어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어, God's approval, approval. 하나님의 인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완전히 색다른 뜻이죠. 예. 여러 번, 제가 한 열 번 정도는 예, 설교 시간 한번 말씀한 것 같은데요. 그래서 여러분은 저에게 소망을, 저희, 저희, 저에게 어, 상당히 그 기쁨을 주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 평생을 제가 계속 설교를 하는데 한 번 듣고 다 알으시면은 전 설교할 게 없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근데 감사하게도 여러분 자꾸 잊어버리시기 때문에 예, 제가 계속해서 <laughs> 설교할 수 있는 어, 은혜를 여러분이 허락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예. 캐릭터, proven, pro, prove가 뭐예요? 입증하다죠. 그러니까 입증된 캐릭터, proven character 혹은 하나님의 인정이라는 뜻이 어, 이 연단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연단. 그 왜 연단이냐면요. 성품이 왜 연단이냐? 성품 캐릭터가 연단이잖아요. <clears throat> 아니 여기 연단이 왜 캐릭터라고 하냐? 캐릭터가 어떻게 생겨지죠? 캐릭터는 여러분이 완전히 굳어진 겁니다. 어, 여러분이 좋은 성품을 가진다고 할 적에는 여러분이 온유한 성품이 있다는 건 정말 왼뺨을 맞아도 오른뺨을 내밀듯이 이게 자동으로 되어 있는, 자동으로. 예, 온유한 게 성을 내지 않는 거예요. 어, 불같은 성을 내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죠. 예, 부드러운 게 체질이 된 거죠. 이게 캐릭터입니다. 그걸 캐릭터라는 거예요. 우리 캐릭터 빌딩 많이 했잖아요. 음, 그래서 이게 연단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캐릭터입니다. 캐릭터. 그러니까 그만큼 뭐예요? 쌓아지고 쌓아지고 쌓아서 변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 체질이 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된 거라고요? 하나님이 인정하는 겁니다. 아, 너가 고통을 통해서 그 견뎌내서 인내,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어떤 시험이나 환경의 변화가 오더라도 그 변하지 않는 그런 단계, 예, 그것을 연단이다 그런 것입니다. 예, 아시겠죠? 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이 말씀이 말씀이 어떻게 되죠? 고통이 와도 이기고 이겨내고 이겨내고 그랬더니, 시험이 와도 이겨내고 이겨내했더니 이제는 그러한 종류의 시험이 오면은 넉넉하게 이겨낼 수 있는 단계죠. 흔들리지 않는. 음. 그래서 <clears throat> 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내 영혼이, 내 몸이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한 지배를 받는 단계. 할렐루야. 예. 그것이 무슨 단계? 연단의 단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히브리어로 바한이라 그러잖아요. 테스팅. 용광로에 집어넣어서, 그죠? 금을. 그래서 찌꺼기를 다 에, 없애고 순금이 나오게 하죠. 아, 그래서 오! 백 퍼센트 순금 하고도 도장 꽝 찍잖아요. 그죠? 인정하는 거죠. 그게 뭐예요? 캐릭터, 캐릭터. 연단. 음. 그러니까 연단을 통해서 인정받아지는 그 단계를 지금 말하는 것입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뭐같이 되어 나오리라? 순금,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여기 단련한다 할 때 단련은, 단련은 헬라어로는 도키마조고요. 어, 히브리어로 하면 바한, 예, 바한, 예, 익숙해 주시면 좋습니다. 바한. 재련하다, refine, refine. 예, 불에 달구고 달구고 달궈 가지고 재련하죠. 찌끼를 없애서 딱 나오는 거죠. 뭐로요? 순금. 그럼 뭐라 한다고요? 한번 써보세요. 그걸 뭐라 한다고요? 순금돼서 나오는 거를 뭐라 한다고요? 그 단계를 연단이라는 연단. 이게 되시죠? 그걸 연단이라는 연단. 예. 어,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환난이나 고난을 당할 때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이것이 평안하고, 아, 편안한 속에서는 이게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옵니다. 예, 안 나와요. 예, 안 나옵니다. 예, 안 나와요. 그래서 우리 삶 속에서 어려움이 나오고 슬픈 일이 생기고 여러 가지 원치 않은 그런 환경 속에 내가 그래서 힘들고 고통받고 눈물이 나오고, 예, 그런 때, 그런 때 내가 뭐를 배운다고요? 인내 단계 올라가고 인내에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러한, 예, 연단의 단계까지 내가 올라간다. 할렐루야. 우리 새생명교회 식구 여러분, 내 자신은 지금 어느 단계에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연단의 단계에 올라가는, 예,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그 연단의 단계에 올라가면은요, 뭐가 생기냐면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어디에 소망이 생기냐? 하늘나라의 진정한 하늘나라의 소망이 생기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늘 이, 이 연, 환난 과정을 거쳐서 이런 인내와 이 연단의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은, 그러면 결국은 이 소망의 단계에 올라가기가 어려워요. 소망을 갖기 사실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어디 소망만 갖죠? 땅의 것에 소망을 갖죠. 땅의 것에. 예, 그리고 그 사람들은 아직 이 과정을, 환난과 인내와 연단의 그 과정을 아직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자꾸 땅에 있는 것에 눈이 쏠리고 초점이 거기에 맞춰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단계를 거치면은 하늘나라를 정말 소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아, 아브라함이 이 단계를 거쳤을 때 소망을 가지게 되죠. 아, 그래서 예, 터가 있는 성을 바라봤다 그랬죠. 하나님이 디자인하시고 하나님이 지으신 그 성을, 그 천국이죠. 예, 그걸 바라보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어디 과정을 거쳤어요? 아브라함은 이 과정을 거치는 거죠. 예, 과정을 환난을 거치고 인내에 거치고 연단되어진, 하나님 앞에 연단되어지는까지 거쳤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몇 번의 시험을 거쳤어요? 열 번의 시험을 예, 거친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열 번의 시험, 이삭 제단에 바칠 때까지 열 가지의 이 과정을 거쳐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인정받은 사람은 시험이 필요합니까? 안 필요합니까? 시험 필요가 없죠. 인정, 시험 통과했단 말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삭 이후로는 시험이 없습니다. 열 번째 마지막 시험에서는. 그래서 여러분, 아, 앞으로 더 몇 번 더 남았는지 전 알 수가 없으나, 아, 이 시험 과정을 잘 마치시고 하나님이 인정받는, 예, 그 단계까지 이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고, 그때 뭐가 아, 우리에게 찾아온다고요? 진정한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이 넘치는 것입니다. 하늘나라의 소망이. 그래서 오늘 제목이 나에게 이런 소망이 있냐 이런 것입니다. 나에게 정말 하늘, 하늘나라를 사모하고 바라는 그런 소망이 있는가? 예, 찬송가 부를 때만 예, 하늘나라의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니고, 말씀 드릴 때만 그런 게 아니고, 내가 정말 내 삶에서 내 우선순위를 정할 때, 그리고 내가 삶을 살아갈 때, 여러분 정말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이 하나님 나라에 정말 소망이 있는가? 할렐루야. 내 자녀들이 정말 하늘나라에 가는 것을 정말 소망하고, 다른 어떤 것보다 스카이 대학보다도 말이죠. 예? 거기에 정말 소망이 있는가? 음. 이런 소망이 있는 자가 참으로 복된 자인지로 믿, 믿습니다. 아멘. 예, 오 절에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오 절에 사도 바울이 너무나 놀라운 말씀을 주셨고 음, 대단한 말씀을 주셨는데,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가 된다 그랬습니다. 소망이 우리를 어떻게 하지 않는다고요? 부끄럽게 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소망이. 그러니까 어떤 소망이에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 하나님의 영광의 모습으로 내가 영화로운 당, 영화롭게 된다고 하는 거죠. 이것이 우리 소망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하나님 예수님을 닮아서 지금 성화의 단계를 거치는데, 나 결국에는 내가 영화로운 단계까지 간단 말이야. 하나님 품에 안길 수 있는, 하나님과 같아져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예. 그것이 가능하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영화의 단계입니다. Glorification. 예, justification.
Sanctification, Glorification. 의인화와 성화와 마지막에 영화의 단계까지, 이게 우리 구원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품에 안기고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 하나가 되는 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것을 하나님이 바라보고 그렇게 될 때 너무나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부끄럽게 하지 않는다. 예. 여기서 이 소망은 헬, 어, 헬라어로는 엘피스랍니다. 엘피스. 예, 엘피스. 멋진 단어죠. 엘피스. 소망이고요. 어, 히브리어는 뭐예요? 티크바, 티크바. 아, 이스라엘의 국가가 티크바죠. 예, 소망, 티크바. 티크바는 참고로 믹바에서 나왔어요. 믹바는 정결탕일 말하죠. 정결례식 할 때. 예, 그래서 믹바는 뭐를 가리키고 있다고요? 어느 말고 티크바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소망입니다. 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할 때, 할렐루야. 예, 여기에 우리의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티크바예요. 예, 소망. 예, 소망은 엘피스, 헬라어는 엘피스인데 이것은 그냥 막연히 소망, 이 세상의 사람들의 소망은 막연한 소망입니다. 아, 그럼 잘 되, 되겠지. 어, 나중에 우리들이 잘 되겠지. 막연하게 그냥 갖는 소망. 성경에서 말하는 소망은 그게 아니고요. 확실한 확신의 이유가 있어요. 확신의 이유가 근거가 되어져서 바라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것을 성경에서 뭐라 한다고? 소망인 것이죠. 왜 그럴까요? 환난을 통해서 어, 그 하나님 함께 하신 거를 이제 믿음으로 자꾸 믿음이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인내를 가지게 되고, 그리고 인내가 좀 잘 흔들리지 않아요. 어, 그 다음에는 연단에까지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여러 가지 시, 시련을 만나거든 기뻐하라 그랬잖아요. 야고보 선생님이. 왜요? 시련은, 믿음의 시련은 뭘 가져온다 그랬죠? 인내를 가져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인내를 온전히 이루면 인내가 너희를 구비시켜서 너희에게 부족한 것이 없게 해준다 그러는 것이에요. 그럼 거기서 야고보 선생님이 만든 인내는 지금 사도 바울 선생님이 말하는 지금 이 인내와 뭐까지 합친 거예요? 연단까지 합친 거죠. 예, 인내와 연단 이 두 단계 합쳐서 인내란 말로 지금 예, 쓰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 선생님은. 음, 그 단계까지는 부족한 것이 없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예, 온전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지배를 온전히 받게 되는 것이에요. 그때 되면은 소망이, 온전한 소망이 생기는, 하늘나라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는, 그리고 정말 하늘나라를 바라고 소망하는 음, 그러한 소망이 생긴다는 것이에요. 근데 그 소망은 근거가 있어요. 왜요? 그 삶을 통해서 어, 인내 과정, 연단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점점 더 갖게 되는 거거든요. 거기에 근거한 소망, 거기에 근거한 소망입니다. 그냥 그것이 없이 아유 어떻게 잘 되겠지 하는 그 소망이 아닙니다. 근거가 있는 소망이에요. 예, 할렐루야.
여러분, 그러한 소망이 여러분 속에 충분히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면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요? 부끄럽지 않게 한다 그랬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 오 절에 다윗이 우리 조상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우리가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였나이다. 부끄럽지 않게 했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의뢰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안 하신다고? 부끄럽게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절대로 지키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를 절대로 부끄럽지 않게 하십니다. 아멘. 시편 이십오 편 이 절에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였사오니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아멘. 내 원수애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아멘. 정말 놀라운 말씀이죠. 시편 이십오 편 이 절 말씀. 예. Unto thee, O Lord, do I lift up my soul. Unto thee, O Lord, do I lift up my soul. O my God, I trust in thee. Let me not be ashamed. Let not my enemies triumph over me. 아, 시간이 없어서 번역을 잘 못하겠는데요. 음. 나로 하여금 let me not be ashamed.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내가 하나님을 의뢰할 때 let me not be ashamed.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Let my, let my enemies, let not my enemies triumph over me. 내 대적이 나에게 승리하지 못하게 하소서. 할렐루야. 하나님을 의뢰하는 사람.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습니다. 이 특별히 환난을 거쳐서 인내를 가지고 연단을 가질 때, 그럴 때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데 소망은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충분히 임하게 해주시기 때문이다. 누구에 의해서? 성령님에 의해서. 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세바 세바.